사슴의 나라 부여. 왜 산동성 쪽에 태안. 그리고 이게 신증인지 그냥 동국 문헌비고인지 그걸 저희가 다 사료를
네, 쏘퓌님의 이야기를 듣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 쏘퓌님이 고대사 연구를 하게 되는 과정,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의미부여가 실제 학생들이 시민으로서 그 역사 공부를 하면서 느끼어보면 참 교육적인 경험으로 다가올 측면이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듣다 보니까 한 두 가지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하나는 인간의 정서는 공통된 점이 있다는 것을 이제 확인하는 것.
패턴을
고대사 교육이 인문학적인 교육으로서 낯선 과거 사람들의 삶의 패턴이나 사고방식을 마주할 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왜 이랬을까? 의문을 품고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그 연원을 한번 생각해 본다던가 연결점을 고민하는 과정. 사실 그런 것은 사고의 경험이기도 하면서 그 역사 공부를 하면서 학생들이 배우게 되는 중요한 역량 중에 하나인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역사적 사고력.
그래서 이를테면 서옥제나 민며느리제 같은 혼인 풍습을 보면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과거의 맥락을 살펴보면 그것이 탁 하고 이해가 될 때가 있잖아요. 이런 소재들과 자료들 학생들 입장에서 봤을 때 쏘퓌님이 말씀하신 맥락과 또 맞닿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혹시 지금 이러한 사례들이나 자료들이 또 뭐가 있을까가 좀 사실 저희 입장에선 궁금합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대략 4가지 정도 되는데 지금 우리 맹 선생님께서 혼인에 관련된 얘기를 해주셔서 흔히 생각하기에 민며느리 서옥제는 정반대잖아요. 그러니까 거주 형태로 보면 신랑이 신부 집에 가서 거주하는 것이 서옥제이고 신부가 어려서 신랑 집에 먼저 가가지고 살게 되는 게 거주 형태로 보면 민며느리제인데 이것이 혼인이 완성되는 것과 혼인 재화가 왔다 갔다 하는 방향, 수수 방향 그거를 따져본다면 결국엔 같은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혼인의 형태를 어떻게 볼 것인가.
그렇죠.
혼인은 이제 집단과 집단 간의 동맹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형사 처수제, 우리 취수제라고 하는데 취로 안 나와요. 처로 나와요. 형이 죽으면 처로 맞는다. 형수를. 취수는 중국에서 쓰는 말이에요. 형사 처수제라고 써야 돼요. 형이 죽으면 형수를 아내로 맞는 거죠. 그러니까 남자 형제들끼리 와이프를 승계하는 거고 원리가 뭐냐면 애당초에 처음에 배우자를 제공했던 집단이 상대 배우자가 죽어도 계속 대체 배우자를 제공한다는 거예요. 한 집단에 동맹이 깨어지지 않게. 그 원리밖에 없는 거거든요. sexuality 같은 건 없어요. 애정, 사랑 이런 거 없어요. 없어! 그런 거 없어. 그래가지고 그냥 그걸 계속 제공해 주는 거거든요. 그런 입장에서 혼인의 완성은 결국 자식 생산인데 자식을 생산을 해야 사실 그 혼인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노동력이니까. 혼인 재화를 쌓아놓고 있다가 첫 아이가 태어나면 아기를 데리고 남자 리니지로 부계 리니지로 다시 돌아가요.
그렇죠.
이거는 혼인의 임시적인 결합 형태예요. 그 혼인 재화는 사실은 그 여성이 생산할 자식의 값이에요. 좀 여성 연구자라는 정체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접하면 대단히 좌절스럽죠. 왜냐하면 여성은 말하는 가축 정도로밖에 여겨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성이 사료에 등장하는 거 특히 고대, 그러니까 앞으로 올라갈수록 혼인, 즉 남성의 상대자로서의 위치가 아니면 여성은 사료에 등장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지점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 거죠.
가장 사실은 시각적인 비주얼 쇼크가 애들한테 중요하잖아요. 고고학 자료 혹은 시각 미술 자료 이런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익산 왕궁리 유적에 화장실 유적 발굴됐잖아요.
네. 음, 음, 음,
거기 퍼세식이랑 수세식 한꺼번에 있는 초첨단 화장실이라는 거예요.
네.
그 발굴할 때 이야기를 제가 직접 들었는데 파 내려가잖아요.
네.
어느 지점 파 내려갔는데 점점 파 내려가는 흙 색깔이 다르다는 거예요.
아,
점점 흙 색깔이 약간 시커매진다는 거예요.
아,
그런데다가 살짝 냄새도 나는 것 같고, 그리고 더 내려가니까 막 표면이 맨질맨질해.
오.
어,
아.
그거 흡수되지 말라고 바른 거래요.
어머.
아, 아,
근데 이제 파 내려다 보니까 냄새도 나고 이상하다 보니까 흙 채취해서 보니까 헉, 기생충 알이 막 나온다는 거죠.
어,
그래서 그 기생충 알 같은 경우에는 왜 걸리냐면 그 배추라든지 채소 똑바로 안 씻었을 때, 아니면 그리고 민물고기 먹었을 때 걸리는 기생충이라는 거예요.
음,
30cm짜리 막대기가 발견이 됐어요. 표면이 아주 맨들맨들해요.
음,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원통이잖아요. 이게 싹 가르면 이제 이렇게 바책, 그게 바로 뒤처리용 막대기라는 거예요.
어,
똥막대기.
오, 땅은
뒤처리 어떻게 해야 돼?
똥막대기. 그러니까 되게 30cm 정도 돼요.
똥막대기.
어,
그것을 앞에서 뒤로 했을까? 뒤에서 앞으로 했을까? 별 생각을 다 한 거예요. 이거 일회용이었을까? 같이 쓰는 걸까? 별 생각을 다 했는데 아무튼 이런 거 상상력 자극할 수 있죠. 애들아, 이거 앞에서 뒤로 했을까? 일본에는 밧줄을 걸어놓고 이렇게 고무줄놀이 하듯이 끼워서 앞으로 전진했다고 합니다. 그런 상상 이런 것들도 있고, 경주 월지에 가면 주령구 아시죠?
너무 상상했다. <laughs> 네. 그런 거.
16면 18면인가?
네, 네.
술게임 굴려가지고 당첨되면 하는 거 막 자 300, 꼴찌로 온 사람 세 잔 마시기, 무반주로 춤추기 다 보고 있고, 진흙 속에 파묻혀 있었기 때문에 진공 상태라서 온전할 수 있었는데 그때는 70년대고 뭐 문화재 이런 거 없어가지고 인부분들이 그거를 캐낸 다음에 이걸 건조시키다고 전자레인지에 넣었어요.
술게임, 술게임. 이중 모션이지, 이중. 벌칙이니까.
그래서 지금 진품이 없어요.
<laughs>
<laughs> 다 타버렸어요. 네네네.
무령왕릉부터 시작해서.
네네네네. 시각 자료는 고분벽화 같은 경우죠. 근데 고분벽화는 누구 보라고 그렸을까?
그러게요.
저의 궁금증이었거든요. 어차피 죽어서 들어가는데 죽은 사람이 있는 건가? 아니면은 산 사람 보라고 그린 건가? 도대체 누구 보라고 을 보면은 그 죽은 사람이 살아생전에 누렸던 걸 다 똑같이 그려놨거든요.
아.
그럼 그런 결론을 보면 죽은 사람 보라고 그려놓은
음,
인스타 피드네,
거예요.
그렇죠.
인스타 피드.
고분벽화로 대중적인 글쓰기를 정말 왕성하게 하시는 분은 전호태 선생님이에요.
아,
전호태 선생님이 엄청 많이 써 놓으셨어요.
고구려. 네.
그분의 글은 정말 좋아요. 그래서 많이 보시면은 좋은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음,
암각화 설명하시면서도 고대인의 사고방식은 이해할 것인가 숭배할 것인가 둘 중 하나라고.
오, 이 말 멋있다.
음,
멋있다, 이거.
숭배할 것인가 이해할 것인가.
이해할 것인가, 숭배할 것인가.
하나 중에 숭배하는 것을 선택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무덤 같은 경우 설계를 하잖아요. 방이 있고 시체가 있는 묘, 왜 그렇게 짜놨을까? 우리는 지금 봉분 세우고 그 앞에서 제사 지내거나 아니면 초혼 해가지고 제사를 지내잖아요. 그것도 대단히 인간적인 거죠. 내가 있는 곳으로 혼이 올 것이다라는 인간적인 사고방식인 거지.
무덤 방문을 열고 닫을 수 있게 만들어 놨다는 건 사실은 열고 닫고 들락거리면서 제사를 지냈기 때문이거든요.
음,
네, 영원의 세계를 구현하기 위한 설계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 세계로 가는군요.
네네.
들어가는군요, 우리가 이제.
네.
어,
한편으로는 이건 중국 분인데 산자와 죽은 자의 욕망 교차하는 곳이다. 무덤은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어,
죽은 자도 그때는 개세 사상, 불교 이전에는 다 세상이 죽은 뒤에도 이어져. 그렇기 때문에 불교 도입 이후에는 부장품도 없어지고요. 다 화장해버리고 굉장히 축소가 돼요.
아,
생각하는 게 바뀌면 무덤 디자인도 바뀌고 모든 것이 다 바뀌는 거예요. 양식도 바뀌고. 그러니까 다음 세계로 건너가지 못해. 나는 여기서 생은 끝이고 환생해야 돼. 어떤 종교 사상이 들어왔는지에 따라서 내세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음,
오직 인간만이 죽음을 인식한다고 하거든요.
네네네.
음,
그러니까 그거를 의례화한 게 무덤인 거죠. 그리고 우리한테 남는 것도 무덤밖에 없는 거고.
음,
종교에 따른 문화재 구분하고 시험에.
어, 어, 그렇죠.
근데 이게 사람의 삶의 총체인 건데 이게 인문학 그 자체인 거예요. 이
네네네.
음, 음.
말씀하신 자체가.
네. 사람의 사고방식과 사상이 변함에 따라서 죽은 사람을 대우하거나 그래도 변화한다는 것. 학생들과 나눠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는 사료인데 삼국유사가 워낙 그 내러티브 구성이 잘 돼 있어요. 삼국유사 원본 자체가. 그 중에서도 아이들에게 흥미를 유발하고 그러려면 그 아이들이 자기랑 동일시할 대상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음,
그렇게 되면 이 나랑 비슷한데? 혹은 아, 나라면 그렇게 안 했을 텐데. 사실 이렇게 만만해지기 시작하면 이미 자기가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만하게 문턱을 팍 낮춰주시는 게 우리 선생님들이 해주실 몫이 아닌가? 그런 원소스가 삼국유사에 되게 많아요. 저희가 한 소개해드리고 싶은 설화는 거타지 설화예요. 진성여왕 때 거타지. 거타지는 지는 뒤에 존칭이에요. 이사부지 뭐 이런 것처럼 거타지 하면 거타 선생이에요.
음,
거타 선생. 근데 거타지가 활을 잘 쏘는 사람이었다고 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당나라에 가야 돼서 그 뱃사람으로 뽑혀가지고 가는데 풍랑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 뽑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인신공양 있죠. 나무 조각 이렇게 해가지고 이름 가린 상태로 뽑으라 그래가지고 거타지가 뽑힌 거예요. 저는 거기서 느낌이 왔어요. 아, 이 사람 여기서 죽었겠다. 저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가라앉았잖아요. 근데 활을 잘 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거타지가 그 섬에 남기로 했어요. 나머지는 다 떠났어. 근데 밤이 되니까 막 묘한 바람이 막 불어치면서 막 으스스해지다가 그 바다에서 용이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아, 자네가 활을 잘 쏜다면서 내가 우리 식구가 이렇게 많았는데 용인데 이렇게 식구가 많았는데 <laughs> 지금 요상한 불경을 읊는 여우가 와가지고 우리 식구들 간을 다 빼먹었다. 이제 나랑 우리 딸밖에 안 남았다. 자네가 활을 잘 쏜다고 하니 좀 죽여다오.
잡아달라.
그럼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마. 그래서 그러면서 뭐 내가 좀 활을 좀 쏘니까 이렇게 좀 언제 몇 시쯤 나타날 테니까 좀 해달라 라고 해서 오케이 한 거야.
어,
근데 진짜 밤이 깊었는데 정말 요상한 여우가 막 불경을 외면서 삿갓을 쓰고 막 이러면서 나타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준비하다가 이제 쐈죠. 근데 막 불경을 읊으니까 그 용들이 그 아빠랑 딸만 남았다 그랬잖아요. 아무 힘도 못 쓰고 그냥 이렇게 떠오르는 거예요. 그 간을 그냥 있으면 간을 이제 빼먹히는 거지.
음,
그러다 이제 활을 쏴서 그 여우를 처치하고 이제 평화를 얻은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고맙다. 내가 <laughs> 너무 고맙다. 내가 지금 너무 드릴 것은 없고 우리 딸내미가 <laughs> 있는데 어떻게 좀 이렇게 혼인을 하시겠어요?
영.
이제 뭐 물어본 거죠. 그래가지고 나는 너무 좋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이 각시님을 데려가야 되잖아요. 용이잖아. 어떻게 데려가요?
어,
근데 이게 어떻게 뾰로롱 해가지고 꽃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다가 싹 이렇게 넣어가지고 가져가서 육지에 가서 그것도 어떻게 꽃인데.
아, 어,
그래서 육지에 갔더니 이렇게 딱 했더니 뿅 뿅 너무 예쁜 여자를 태어났다.
아,
100년 내려했다는 거죠.
아,
너무 재밌는 얘기다.
뭐 그런 것들? 이런 거 재밌는데 사실은 이걸 가지고 연구자들은 무슨 논문을 쓰냐면 네.
판타지다, 판타지.
토착신앙과 용을 대표하는 토착신앙과 불교 요사스러운 승려로 표현된 그것
짬뽕이 짬뽕.
음, 음,
간의 대립일 것이다. 뭐 진성여왕 때 사회혼란 때문에 뭐 이런 일이 있었을 것이다. 저는 솔직히 이걸 그냥 아무 선지식 없이 보다가 그 뽑기 해서 그 물속에 가라앉는 순간 아, 이 사람이 당첨돼서 죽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막 너무 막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왜 그랬냐면 지금 이 사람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림으로써 우리의 항해의 안녕을 위해서 희생을 했어. 너무 고맙고 기리고 싶어. 그래서 이 사람을 이야기 속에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어서 살려준 거예요.
아, 음,
이야기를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우린 1500년도 더 지난 이야기지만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함으로써 선생님들도 거타지 이름을 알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의 이름을 남겨주는 거예요. 이야기 속으로. 저는 그런 측면에서 이걸 읽고 죽음으로 인한 이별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근데 그거를 이야기로 이렇게 해서 계속 들려주면서 저 사람에 대한 생각을 불러일으키게끔 하는 것이 아니었을까. 이건 제 생각이에요. 그 삭막한 대도관에서 삼국유사를 읽으면서 거타진 이때 죽었을 거야. <laughs> 거타진 이때 죽은 것 같아. 충분히. 지금도 막, 아, 저런 안타까워, 아이고, 어쩔까. 막 이런 그런 이야기들이 삼국유사는 1289년이거든요.
음,
지금 2024년이잖아요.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적어도. 물론 고려시대 사람이 고대사의 이야기를 이제 갖다가 쓴 거지만 그들도 그것을 정서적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남긴 거고 또한 그것을 우리가 보고 가슴이 막 떨리는 거죠. 뭐 이러는 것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아이들이 충분히 감정이입을 할 수 있고 아, 나라면 그런 선택을 안 했을 텐데 라고 하는 순간 해석이 이제 되는 거죠. 나의 생각이, 나의 해석이 돌아갈 수 있는 거죠.
얘기할 수 있는.
애들은 무슨 자료가 있는지 모르니까 근데 소개를 해주시면 충분히 고대사에도 매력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음,
라는 지점들.
그 타짜랑 예전 외계인 그
음,
네.
최동훈 감독이 인터뷰한 걸 봤는데 그 삼국유사를 어렸을 때 읽고 영화 감독이 될 생각을 했대요.
음,
스토리가 너무 다이나믹하니까. 그래서 그 전우치에도 보면 거문고 갑을 쏴 이런 얘기도 넣기도 하고 막
진짜 많아요. 예.
음,
사금갑, 네.
그런 그 사람이 스토리를 되게 잘 엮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런 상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선생님 말씀만 들어도 우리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이런 아이들하고 이런 거 자체를 인문학적으로 나눠보는 수업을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네.
저 삼국유사 얘기 인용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처음 시도했던 게 그 서동요 다 알고 있잖아요. 거기 보면 무왕의 부인은 분명히 선화공주인데 익산 미륵사지에서 발견된 그 사리몽영기에 의하면 선화공주가 아니잖아요.
네. 사택, 사택적덕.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애들한테 물어본 거죠. 그럼 진짜 무왕의 부인은 누구일까? 왜 애들끼리 토론이 막 붙더라고요.
재밌었겠다.
선화공주다, 뭐 아니다, 그 사택덕덕의 딸이다 하는 애들도 있고, 아니, 왕이니까 일부 다처제일 거다 그렇게 말하는 애도 있고, 결국엔 같은 인물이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애들이 다양한 가능성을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잘 접목하면 고대사도 충분히 재미있어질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뭔가 이야기 듣다 보니까 마음이 약간 몽글몽글해졌는데 그 이유를 좀 생각해 보니까 기존에 우리는 역사교사는 특히나 과거의 역사가 어떠했는가를 가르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전달해 주려고.
그렇죠. 근데 삼국유사와 같은 과거 사람들의 남긴 이야기가 어떻게 오늘날까지 가닿고 있는가 초점을 맞춰서 읽고 과거 사람들의 뭐 심성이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다 보면은 과거 사람들을 인간으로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뭔가 저도 아직 이런 수업을 해보지는 못했는데 과거 사람들과 어떻게 우리가 만날 수 있을까를 중심에 놓고 과거 사람들이 남긴 이야기에 다시 한번 학생들이랑 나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봐야겠다.
이건 또 문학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 아까 들으면서 이게 문학 수업하고 다른 게 뭘까 생각했는데 확실히 다르고 역사적인 사고를 전제로 이야기를 이해하기 때문에 물론 그런 지식이 있어야 된다고 다른 문제고 사고 과정 자체를 좀 제공하시기 위해서 그 텍스트를 쓰자는 말씀이니까 너무 좋다고 생각되고.
네. 네.
우리가 소설이라고 하잖아요.
네.
소설은 이제 대설의 사실 상대어인데 사실 중국에서 이제 만들어진 조어니까 대설은 역사고 소설은 소설이에요.
아, 우리 대설하는 사람들이었어. 거의 소설이잖아.
두 개의 차이는 허구성이에요, 허구성.
<laughs>
역사적 이제 진짜 이게 사실이었다라고 하면 대설이 되는 거고 그럴싸한데 허구다라면 소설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제 소설만 알고 있으니까 네네네 그런 것도 있다.
우리 팩트구나. 네네네. 대설교사야, 대설교사.
대설, 저희는 대설자들인 거죠.
아, 좋아, 좋아.
마무리를 좀 해볼까요?
마무리.
2시간 정도의 만남이었는데 어찌 보면 저희도 용기고 나와주신 쏘퓌님도 큰 용기를 내주셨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혹시 현장에 있는 고대사 교육을 하시는 스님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나 평소 역사교사를 만난다면 이런 대화를 나눠보고 싶었다, 예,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용기 잃지 마시고
네.
<laughs>
자신감 가지시고 현실 무슨 도움이 돼? 막 이런 얘기를 하도 들었어가지고 충분히 도움이 되고 그리고 그거 하는 것만큼 신나는 게 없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용기 잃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생각보다 국사편찬위원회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 한글 번역된 것들이 되게 많아요. 한글 번역된 것도 많고 우리 역사넷이라는 거기는 초등, 중등, 고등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는 시각자료라든지 한글 번역 사료들이 많아요. 진짜 그 얼마나 그 문제의식을 가지고 그 자료를 많이 뒤지는가라는 것들이 좀 좌우하는 것 같아요. 많이 이용하시면 친구들과 접점을 만드는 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저는 항상 의무감을 느끼고 책임감을 느끼게 되는 게 지금 선생님들이 접할 수 있는 개설서가 부족하기 때문에 사실은 연구자 집단이 대중적 글쓰기를 해서 계속 소통하기 위해서 오히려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선후배 동학 여러분들 <laughs> 글쓰기 많이 하셔야 된다.
당부.
저 스스로 좀 글을 많이 써야 된다는 생각도 들고 이게 연구자의 의무다. 우리 선생님들도 의무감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무거운 짐 지고 계시는데 용기 잃지 마시고 화이팅. 네.
오늘 대화가 좋았던 것 같아요. 마지막 클로징 하고 마무리. 안녕! <laughs> 찰칵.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래.
감사합니다.